앞으로의 미래 경제의 메가 트렌드라고 얘기하는 초양극화라는 게 있어요. 지금 변수가 아니라 상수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하루아침에 뭐 예를 들면 일억 넣은 게 천만 원 됐다 그러면 어떻게 직장 출근하실 수 있겠습니까? <laughs> 어, 요거는 이제 우리가 나이 먹을수록 뭔가 좀 이런 것들에 대한 좀 집착은 좀 버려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에서 이제 요거를, 중요한 거는 우리가 좀 과장된, 과장된 판타지가 숨어 있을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요런 그 매달 들어올 수 있는 인컴 준비를 해놓고 기타 소득에서 내가 움직여서 벌 수 있는 돈이 준비가 되고, 근데 이게, 이게 어려운 분들도 있어요.
음,
그러면 이제 투자 쪽으로 생각해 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래서 저희가 일반적인 투자 열일곱 가지를 먼저 제안을 해드리고, 그 중에서 오십 대가 투자할 수 있는 다섯 가지, 그리고 오십 대가 절대로 투자해서는 안 되는 다섯 가지, 이걸 제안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맞아요. 음, 음, 음. 안 되는 거. 음, 네네네.
그러면 오십 대가 놓치지 않고 투자해야 되는 다섯 가지를 여기서 한번 골라주시면요.
음. 네, 이제 오십 대, 육십 대라고 한다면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는 뭔가 막 고수익을 쫓기보다는 안정을 좀 선호해야 될 때다라는 건 아마 많은 분들이 어, 공감하실 거라고 봅니다.
음. 음.
일단 기본적으로 첫 번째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요겁니다.
음.
예. 여기다 올려놓을까요? 네.
이거는 왜 기존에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부동산.
갑자기.
그렇죠. 예, 부동산은 기존에 있고 대부분의 자수성가형 부자들 같은 경우는 성장하는 과정을 보면 주식보다는 아무래도 집의 입지를 높이면서 어, 성장한 간, 경우가 많아요.
예, 예. 음.
왜 그러냐면 우리가 이제 최근에 에스앤피 오백 같은 경우에 이십오 년, 이천 년도부터 이천이십오 년도까지 수익률을 보면은 삼백삼십삼 퍼센트입니다.
음.
그러니까 이십오 년 전에 제가 타임머신을 타고 갈 수 있다 그러면 에스앤피 오백에다가 탁 의미 있게 한 일억, 이억 넣어놨다 그러면 그게 원금의 세 배가 넘는 돈이 수익이 생겼다라는 거죠.
넣어놓고.
그런데 어떤 사람이 이십오 년 전에 미국 주식에 일억, 이억 의미 있는 돈을 넣고 지금까지 삼십 년 동안, 이십오 년 동안 붙잡고 버텼겠느냐? 그런 사람은 없거든요. 그러니까 일단 기본적으로 주식은 수익률 면에서는 장점은 있을 수 있지만 이렇게 원금 규모에서 어, 규모의 경제 투자가 어려워요.
음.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왜 자수성가형 부자들이 대개 보면 주택으로 성장을 했느냐. 은마 아파트가 똑같은 시점에 이천 년도의 가격을 보니까 삼십일 평형이 이억 오천이더라고요.
어.
근데 지금 이십칠억 삼천이니까 퍼센트로 구백구십이 퍼센트입니다.
<laughs> 야, 열 배.
그러니까 에스앤피 오백이 삼백삼십삼 퍼센트 대단하다 그러지만 예, 은마아파트는 결과론적이긴 하지만 구백구십이 퍼센트, 그럼 딱 세 배거든요.
네.
근데 한번 여러분 보시면 미국 주식에 이십오 년 전에 일억, 이억 넣고 지금까지 붙잡고 버틴 사람은 아무도 없지만, 아, 이천 년도에 이억 오천 주고 은마아파트 사서 지금까지 붙잡고 있는 사람도 엄청 많거든요.
있죠, 있죠.
그러니까 이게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는 뭐 수익률이 어떻다 저렇다를 떠나서 부동산이라고 하는 것을 지금 이제 나이 사십 대, 오십 대 가면서 아, 난 집은 뭐 돈을 너무 깔고 있는 것 같은데 뭐 이러면서 이제 투자를 안 하시려고 하는 분이 있는데, 주택이라는 게 희한한 게, 그러면 여러분들이 지금 십억, 십오억짜리의 주택을 살까 말까 고민이다라는 거는, 그럼 안 사면 적어도 십억, 십오억 정도 되는, 어, 아파트 전세 정도 수준인 뭐 팔억, 구억 정도의 주거는 어딘가에 가서는 내고 사셔야 될 거 아니에요.
많죠. 네.
그러니까 주택은 우리가 투자하는 금액이 지-, 주택 가격이 아니고 전세 가격을 뺀 나머지 갭 부분만 투자 금액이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부동산은 가-, 당연히 기본으로 가져가야 됩니다. 근데 이제 다만 은퇴하고 나면 이게 수익이 발생하는 부동산으로 전환할 거냐의 문제가 있을 뿐이지, 경제활동하는 기간 동안에는 대한민국에서 오르는 부동산은 여전히 입지 좋은 수도권이라든지 아니면 광역시의 주요 입지의 주택이기 때문에 그 부분은 꼭 가져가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음. 음. 네, 부동산은 꼭 관심을 가지시고 다음에
네. 자, 두 번째는, 어, 아이러니하게도 아, 어떤 걸 투자해야 돼? 라고 하는데 가장 배치되는 게 바로 현금인데, 현금이 중요합니다. 네, 현금.
음, 이게 투자입니까?
네.
현금이?
자, 이제 현금은 투자냐라고 이제 많은 분들이 생각할 수 있는데, 우리가 최근에 그 국내 주식은 조금 좋지 않았지만 해외 주식이 워낙 좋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투자 중독, 투자 편식을 하고 있는데, 사실 긴 역사를 놓고 봤을 때는, 예, 사실은 투자를 쉬는 것도 투자다.
아.
그리고 노후가 가까워질수록 어느 정도 예비자금 성격의 현금을 갖고 있어야 어떤 변화할 수 있는 상황에 대처를 할 수가 있다.
음.
그래서 뭐 현금을 뭐, 뭐 수십억, 수억을 막 싸놓으라는 건 아니지만 현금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어 제가 이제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예, 오면서 이제 하나 뽑아본 자료가 하나 있는데, 많은 분들이 최근에 이제 주식을 많이 하시잖아요. 에스앤피 오백 지수의 지난 삼 년간의 수익률은, 에, 아까 제가 뭐 이십오 년은 삼백삼십삼 퍼센트라고 그랬는데, 뭐 그건 너무 사실 먼 일이니까 보통 우리가 그냥 투자를 하면 한 이, 삼 년 하니까 직전 삼 년의 수익률을 한번 봤거든요. 에스앤피 오백 지수가 지난 삼 년 전, 그러니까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일일 날 정확하게 지수가 사천오백십오였거든요. 근데 지금, 음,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일일, 일월 일일, 요거보단 조금 지금 더 올랐지만 일월 일일 딱 삼 년 후의 시점이 육천사십이기 때문에 수익률이 삼십삼 점 칠 퍼센트입니다.
음.
삼십삼 점 칠 퍼센트.
어떠세요, 여러분? 삼 년 동안 삼십삼 점 칠 퍼센트 그러면 어, 생각보다는 난 더 올랐을 줄 알았는데 그렇게까지는 안 올랐네 이렇게 생각하시죠? 이게 왜 그러냐면 이천이십이, 이십삼 년도에는 상반기, 하반기 다 하락했어요. 그랬다가 그 이후에 이십삼 년, 이십사 년을 내리 상반기, 하반기, 상반기, 하반기 네 번 연속을 다 상승을 했거든요. 그런데 중요한 거는 이 삼십삼 점 칠 퍼센트 수익률이라는 것은 적립식에서는 나타나지 않는 수익률이에요.
음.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이천이십 년, 어, 이십이 년 그냥 거기에 일억을 딱 넣어놓고 삼 년을 붙잡고 버텨야 삼천삼백이 생기는 거지, 대부분의 분들은 그렇게 안 하고 뭐 백만 원 넣었다가 또 뭐 오십만 원 넣었다 이러잖아요. 그렇게 되면 수익률은 삼분의 일 토막밖에 안 나거든요. 그러니까 그냥 열심히 이 시기에 똑같이 적금 넣은 거보다 뭐 한 삼백에서 오백 정도 더 나온 건 맞지만 뭔가 이렇게 굉장히 드라마틱한 차이는 안 나는데 사람들이 굉장히 뭔가를 좀 착각을 하고 있다. 그리고 이제 어 최근에는 미국 주식에 대한 그 사람들이 거의 신앙같이 돼버렸거든요. 근데 저는 이제 분명히 경고드리는데 당장 무슨 커다란 조정이나 하락은 없을 수 있겠죠. 왜냐하면 당분간은 미국 경제가 원탑이기 때문에 미국 주식이 빠지려면 미국 주식에서 돈을 뺀 게 어딘가 갈 곳이 확실해져야지 빠질 수 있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지금은 당장은 아닌데 지금 십오 년 동안, 지난 십오 년 동안 에스앤피 오백이 딱 이천이십이 년도 한 해 빼고 십사 년을 올랐어요. 그랬기 때문에 제가 지금 현금을 두는 이유는 뭐 다 현금으로 몽땅 바꾸라는 뜻이 아니라 여러분들의 자산에서의 어느 정도의 예비 자금인 현금을 갖고 있어야 된다. 이게 음. 투자에 있어서 상당히 중요할 수 있다라는 점을 말씀드린 거죠.
네. 현금도 투자다.
예. 자, 그 다음에 제가 좀 전에 말씀드렸던 내용과 또 약간은 상반된 내용이긴 한데요. 어, 바로, 바로 예, 해외 주식입니다.
해외 주식.
예, 해외 주식. 어, 많은 분들이 이제 미국 주식에 투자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국내 주식은 사실 그동안 굉장히 어려웠던 이유가 국내 주식에서 돈을 빼서 해외 주식에 투자한 거거든요. 그런데 과거 같으면 경제라는 건 사이클이 있기 때문에 원달러 환율이라는 것도 원화와 달러의 상대 가치잖아요. 이게 역사적으로 봤을 때 오 년 연속 원달러 환율이 올라갔던 적은 단 한 번도 없습니다. 지난 오십 년 동안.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 아무리 원달러 환율이 올라가도 조금 지나면 다시 또 원달러 환율이 내려가고 너무 내려갔다 싶으면 다시 올라가고, 이게 경제의 사이클이었어요. 그리고 주식도 해외 주식이 있으면 국내 주식이 있죠. 음. 그럼 해외 주식이 올라간다 그러면 너무 벌어졌다 그러면 또 국내 주식이 조금 따라잡고, 이게 사이클이거든요. 그런데 최근에 나타나는 좀 특이한 현상들 같은 경우는 앞으로의 미래 경제의 메가 트렌드라고 얘기하는 초양극화라는 게 있습니다. 여러분도 아마 들어보셨죠? 초양극화라는 게 뭐냐면 이제 거의 많은 경제학자들이 얘기할 때 지금 변수가 아니라 상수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 초양극화라는 게 뭐냐? 어쩌면 올라간 것이 더 올라가고 내려갔던 것이 더 내려가는, 좀 생각하고 싶지 않지만 약간은 좀 끔찍한 미래 같은 그런 일이 생길 수 있다.
경제가 굉장히 불안하고 안 좋게 되면 돈은 안전자산으로 쏠리게 되는데, 안전자산의 특징이라는 것은 수익률은 떨어지고 현금 흐름의 안정성이 좋은 거거든요. 달러나 금이나 해외 주식 같은 경우는, 예, 미국 주식 같은 경우는 수익률이 좋을 순 없어요, 이제는.
미국 주식이죠? 해외 주식.
왜냐하면 그동안에 너무 올랐기 때문에 여기서 과거와 같은 똑같은 수직 상승의 수익률이 나타나긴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과거보단 수익률이 둔화됨에도 돈이 쏠리는 현상, 이게 초양극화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해외 주식은 우리가 경계를 해야 되는 부분이 분명히 있긴 하지만 어느 정도 포트에 담을 필요는 있다.
음. 에, 가져가야 된다.
예, 그런 부분 때문에 이 부분을 이제 말씀을 드렸죠.
알겠습니다.
예. 자, 그러면 여기에서 더 하나 간다라고 한다면은, 예, 이제 저축.
음.
자, 저축은 어, 좀 위험자산과 안전자산의 비중을 이십, 삼십 대 때는 오 대 오 정도로 가져가도 혹시 내가 투자해서 데미지를 입은 거를 만회할 수 있는 시간이 남아 있습니다. 그런데 은퇴 이후에는 많은 분들이 경험을 해봤겠지만 미국의 나스닥 지수가 이천 년도에 사천육백육십구였다가 어, 요게 이 년도 안 돼서 이천이 년도에 천백삼십칠까지 무려 칠십오 퍼센트가 빠진 적이 있는데, 이게 한 이십삼 년 전에 일어난 일이다 보니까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어.
그런데 많은 분들이 이러죠. 에이, 근데 그거는 뭐 칠십오 퍼센트가 빠졌다 그래도 그 다음에 엄청나게 올랐으니까 그냥 붙잡고 버텼으면 다 먹은 거 아니냐 이렇게 얘기하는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어떻게 버텨, 그때?
여러분이 투자한 자산이 지수가 칠십오 퍼센트 빠졌다는 얘기는 종목은 구십 퍼센트 빠진 것도 있다는 건데, 음. 여러분이 투자했는데 하루아침에 뭐 예를 들면 일억 넣은 게 천만 원 됐다 그러면 어떻게 직장 출근하실 수 있겠습니까? 이게 현실이거든요. 근데 이게 언제 회복이 되냐면 놀랍게도 이 사천육백 대가 이천십사 년 말에 회복이 되기 때문에 횟수로 십오 년 만에 원금이 회복이 됩니다.
아,
십오 년 만에 원금이 회복이 됐는데 그 원금이 원금이 아니야. 왜냐하면 그동안에 인플레이션이 있으니까.
그렇지.
그동안에 미국의 인플레이션을 제가 보니까 이 점 칠 퍼센트 정도 평균 나오더라고요. 계산해 보니까 원금이 실질 가치로 회복되는데 이십 년 걸립니다.
아,
그러니까 실제로 주식시장에서는 이런 일이 사실은 역사적으로 생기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해외 주식을 포트에 담더라도 지금 말씀드리는 저축이나 현금이나 부동산 같은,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위험자산 하나를 담으면 안전자산은 곧 한 세 배수 정도가 있어야 어떤 일이 생길 때 제가 좀 방어적으로 버텨낼 수가 있다 라고 하는 부분인 거죠. 자, 그래서 이제 삼 대 일로 어, 말씀드렸던 거고요. 이번에 고를 거는 뭐 안전자산이다, 위험자산이다 이런 개념은 아니고 어떤 시스템이라고 봐야 되는데, 이제 여러분도 느끼셨겠지만 연금입니다.
아, 연금. 음,
자, 이거는, 이거는 무슨 투자 대상이라기보다는 그냥 수익률로 승부를 거는 게 아니라 나에게 약간의 소득을 만들어내는 그냥 시스템을 산다. 아, 요런 생각. 아까 제가 그 거주하는 주택 갖고 주택연금도 뭐 사실 뭐 마침 또 이천이십오 년도에 삼월 달부터 주택연금액이 올라가기도 하고 관심을 좀 가지시는 게 좋겠다라고 말씀드렸지만, 그래서 말씀드린 게 이제 연금입니다. 이제 이 연금은 뭐 퇴직연금도 있을 수 있고, 그 다음에 우리 아이알피로 추가로 또 더 납입하시는 분도 있고, 개인연금 저축도 있을 수가 있죠. 그래서 이거는 많은 돈을 투자하기보다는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가장 빠른 때다라는 말이 있잖아요. 작더라도 오랫동안 낼 수 있는. 그래서 최소한 칠십 세 이후에 연금을 개시하시는 것이 굉장히 좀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래서 제가 다섯 개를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번에는 반대로 오십 대에 투자하면 안 되는 거.
아, 반대. <laughs> 아, 예, 예.
저도 딱 보니까 있네. 뭐 이거.
이야, 그럼 어떻게 이, 어, 예, 이게 주식은 이제 아까 우리가 해외 주식 얘기했는데 이제 국내 주식일 수 있는데, 뭐 국내 주식도 사실은 가격적인 면에서 이제 해외 주식보다 워낙 사실 저평가가 돼 있으니까 매력이 있다라고 볼 수 있는데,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초양극화가 약간 위험 자산일 수 있으니까 하시더라도 좀, 예, 맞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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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위험 자산이다. 예. 맞습니까? 예, 예, 맞습니까?
그래서 요거는 어, 정말 데이 트레이딩을 하시는 분이 아니라고 한다면 에, 조금 좀 지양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예. 아니다. 그 다음에 전 이거 갑니다.
어, 예.
코인.
어, 저도 요거 공감.
아, 맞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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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비트코인.
예.
사실 비트코인의 미래에 대해서 아주 부정적이진 않아요, 저도. 왜냐하면 최근에 비트코인이 떴던 이유는 트럼프 정부가 출범하면서부터 사실은 이 달러에 대한 신뢰가 좀, 예, 이게 사실 달러라는 건 희소성이 있는 건 아니거든요. 왜냐하면 지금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지금 미국 주식이 이렇게 승승장구할 수 있는 그, 그 기저에는 뭐가 있냐면은 우리가 이천팔 년 금융위기 때 사조 오천억 달러가 풀렸고 그 이후에 코로나 극복한다고 재정 지원으로 풀린 돈이 삼조 오천억 달러예요. 근데 이게 아직 채 회수가 되기도 전에 지금 금리가 동결됐거든요. 그럼 이게 팔조 달러면 우리나라 돈으로 얼마냐면 일경 천육백조 원입니다. 일경이라는 게 좀 감이 없으시죠? 만조 원입니다. 만조 원하고도 천육백조 원의 돈이 달러만큼이 풀렸는데 이게 회수가 안 되고 있는 상황이에요. 이런 것들은 장기적으로 달러라는 게 참 저렇게 그냥 무한히 유동성을 공급할 수도 있구나라는 어떤 신뢰감에서 붕괴해서 온 게 이제 비트코인인데, 에, 그, 그러니까 당연히 이제 비트코인이라고 하는 건 딱 뭐 희소성이 보장되는 거지 않습니까?
그러나 이게 긍정적인 미래가 없어서 투자하지 말라는 게 아니라 아직까지는 노후에 안정된 자산 현금 흐름을 추구해야 되는 분들이 해야 될 상황은 아니다.
음.
그리고 지금 상당히 올라있기 때문에 조금 조심하셔야 될 때라서 굳이 포트에 담을 필요까지는 없지 않을까 라는 생각으로 말씀을 드린 겁니다.
네. 네.
자, 그 다음에 또 하나 같은 경우는 뭐 이게 다 그냥 거슬리네요, 눈에.
명품택.
예, 명품 테크. 자, 그래서 예, 근데 이거는 명품 테크라기보다는 명품을 사는 사람들이 자기 자신을 설득하기 위한 면죄부이자 그냥 핑계입니다.
이게 뭐 롤렉스 같은 거 사가지고 되팔고 이런 거 얘기하는 거예요?
아니, 아, 오르기도 오르죠.
아니 근데 오르기도 오르던데. 네, 네.
예, 오르기도 오르는데 사실 그거는 제가 봤을 때는 뭐 거기 오픈런을 하고 이런 분들 같은 경우는 그걸 통해서 내가 이걸 사서 다시 어, resale을 하겠다라는 건 아니거든요.
음.
그러다 보니까 에, 나이 먹을수록 뭐 그래 어떤 분들은 뭐 나이 먹으면 롤렉스 하나 정도는 있어야 되지 않냐 이런 얘기를 하는데 어, 요거는 이제 우리가 나이 먹을수록 뭔가 좀 이런 것들에 대한 좀 집착은 좀 버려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에서 이제 요거를 고른 거고요.
네.
그다음에 네 번째는 딱 눈에 띄는 게 아, 요게 또 약간 좀 약간 좀 제가 눈에 띄는데, 자, 경매.
경매. 이거 모르고 뛰어들면 안 돼요.
우리가 이제 지나가다 보면 자녀를 키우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어떤 학원 건물이 있는데 건물이 되게 작은데 플랜카드에 서울대 연고대 합격 백 명 이렇게 딱 붙여놨어. 저기에 우리 애를 보내면은 진짜 스카이를 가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근데 그 학원에 재학 중인 친구들이 거의 만 명이 넘습니다. 그렇게 조그맣지만. 무슨 얘기냐? 판타지라는 거죠. 경매를 통한 성공의 그 무용담들은 어 실제 그게 불가능하다는 건 아니에요. 그런데 실제로 우리가 생업을 갖고 있는 사람이 그것도 주택, 음, 뭐 상가를 경매해서 뭐 분양받는 분도 있겠지만 아마 주택을 많이 생각하실 텐데 주택을 통해서 어 법원에 계속 가면서 어 이거를 내가 낙찰을 받는다? 사실 현실적으로 굉장히 쉽지 않다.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우리가 좀 과장된 과장된 판타지가 숨어 있을 가능성이 있다. 마지막 하나는요, 이제 보면서 한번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예. 제가 여기서 좀 눈에 거슬리는 게 하나가 친목계.
아, 친목.
예, 요거는 우리가 나이 들면서 인간관계에 좀 가지치기가 필요하다라는 그런 어떤 영상들을 좀 많이 봤거든요.
네. 음.
제가 한 몇 년 전만 해도 저게 왜 그러지? 이랬는데 저도 이제 나이를 좀 먹고 이제 오십 대 중반 넘어가다 보니까 아, 그게 왜 그런지를 알겠는 거예요. 친목계라는 거는 여기서 말하는 건 그냥 돈 모았다가 그냥 뭐 맛있는 거 먹고 놀러 가자라는 친목계일 수도 있지만 어쩌면 이게 금융상품으로서의 옛날에 우리가 얘기하는 계일 수도 있거든요.
음. 음.
자, 굳이 우리가 그렇게 노후에 리스크를 부담할 일을 해야 될 이유가 있느냐?
라는 차원에서 봤을 때는 예, 우리가 뭐 개가 얼마나 수익률이 높은 줄 알아? 뭐 이러는데 사실은 그렇게 높은 수익률이라는 게 나온다는 이유는 그게 왜 그런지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신다면 요거는 굳이 할 이유는 없다. 오히려 적극적으로 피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렇게 오십 대에 투자해야 되는 것과 하지 말아야 되는 것까지 함께 알아봤습니다. 오늘은 경제 전반적인 얘기하고 오십 대 특히 포커스를 맞춰서 아, 요렇게 노후를 준비하셔야 됩니다 하는 팁을 같이 드렸습니다. 오늘 도움 말씀 김경필 머니 트레이너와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 마음에 드셨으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잊지 마십시오.